잼못타를 한번은 깨보겠습니다. 제, 제 목표는요, 하얀색까지 가기거든요. 근데 하얀색까지 못 가고 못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상태가 나쁘지 않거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저도 몰라요. 아, 진짜. 저 요즘 영상 올리기가 너무 귀찮아요. 언제 영상을 올리지? 여기 어떻게 하지? 아, 아깝다. 아깝다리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쇽쇽쇽쇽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엽, 얍, 얍, 얍. 됐다. <clears throat> 봐봐요, 목 쉬었잖아요. 진짜. 구독자 수 안, 안 올라가면 나 진짜 목소리 그냥 완전히 내려가 버릴 거야. 요렇게요. <clears throat> 지금은 일부러 낸 게 아니라 목소리가 좀 그래요. 됐다. 올라가셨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가 아니고 그냥 걷기인데? 사다리에서 걷기인데 얘는 두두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저한테는 사다리 걷기라고 별명을 부르겠습니다.
상자해 주실 수 있어?
남쥐요. 아, 저, 저도 유튜브 팬을 초록이를 만나고 싶은데요. 저 친구랑 같이 떨어졌네요. 아, 진짜. 한번 물어볼까요? 초록 밑에 초록 내려가서 초록이신 분 한번 떨어져서 한번 물어볼게요. 초록이신 분, 아, 초록이는 팬의 칭이에요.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초록이는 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영상 찍으면 올 줄 알았는데 역시 저는 인기 스타가 아닌가 봐요. 영상에 나오실 분. 아, 인기가 너무 없다. 그냥 가볼게요. 사람들은 저를 몰, 모르시는군요. 음, 나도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 받고 싶다고요. 으. 에휴, 그러면 그냥 끊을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